여러분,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입지 좋다 좋다 했지만 이렇게까지 좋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천시 송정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현장입니다. 아파트에서 생활하시기에는 편리한 생활권은 있지만 층간 소음이나 기타의 불편함 때문에 망설여지시는 분들, 그러면서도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는 입지가 안 좋기 때문에 많이 고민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께는 여기가 정답입니다. 특히나 어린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 위치 꼭 보고 가셔야 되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단지 앞쪽으로 아파트 단지가 아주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권 이용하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마트 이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 차량으로 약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아이씨나 경강선역을 이용하실 때도 차량 약 십 분 이내에 모든 교통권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기본 정보를 설명드리면서 입지를 가장 먼저 설명드렸던 적은 오늘이 아마 처음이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입지에 아주 자신 있다라는 얘기겠죠. 일 차는 분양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이 차 분양을 시작하였는데요. 아직 오픈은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총 열한 세대 중에요, 이미 세 세대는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남아있는 세대 여덟 세대입니다. 정식 오픈을 하기 전에 꼭 서둘러서 다녀가셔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대지 전용 면적 백삼십 평, 건물 연 면적 약 육십 평입니다. A타입, B타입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상 이 층 건물에 다락 공간까지 있어서 총 세 개 층을 사용하는 목조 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도요, 말할 것도 없죠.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인 현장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일 텐데요. 이 정도 입지에 대지 백삼십 평, 건물 육십 평의 면적을 자랑하는데요. 가격 칠억 삼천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기본 정보는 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실 때 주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은 아직 마감 상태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어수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아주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께 조금 더 빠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함이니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현장 답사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도로의 여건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단지 내 도로 체크해 볼 건데요. 팔 미터 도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앞쪽으로 일 차 단지가 있고 이 옆으로도요, 기존에 분양이 되었던 전원주택 단지가 아기자기하게 모여있는 곳이라서요. 도로의 여건 굉장히 좋고요. 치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도보로 이용할 때도요, 오르막이 많이 심한 편이 아닙니다. 거의 평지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기 앞쪽으로 보시면요, 지금 여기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아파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파트 생활권을 누리시기에 너무 편리하겠고요. 초등학교 가까이에 있습니다. 중학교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송정초등학교, 중학교 도보통학 다 가능합니다. 이천에서는 입지로 일 등인 곳입니다. 그 부분을 꼭 참고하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들어가실 때요, 여기가 아파트 숲이라고 제가 아까 표현했잖아요. 생활권 굉장히 좋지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초록초록한 뭐 숲도 가까이에 있고요. 녹지의 느낌도 많이 납니다. 어, 이쪽으로는 숲이 있고 앞쪽으로는 편리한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펜스 시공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요. 경계를 확인하시긴 조금 어렵겠지만 대지의 전용 면적 백삼십 평짜리가 남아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여기가 주차장 자리가 되겠는데요. 주차장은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게 콘크리트 포장까지 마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펜스 시공 잘 해드릴 겁니다. 대신에 잔디는 별도로 시공을 하셔야 되겠고요. 대문 별도 시공하셔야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이 옆으로 보시면요. 지금 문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쪽으로는요. 외부 창고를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외부 창고의 면적도 좋습니다. 이쪽으로 뭐 골프백이라든지 운동용품 같은 거 충분히 넣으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요. 외부에 또 보일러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 보일러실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외부에 보일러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의 나비엔 제품 확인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외부 공간으로요. 보일러실, 창고 공간 있었다 체크하시고요. 지금 마당이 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마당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나가서요. 건물의 외부 설명해 드릴게요. 지상 이 층 건물에 다락 공간까지 총 세 개 층을 사용하는 목조 주택입니다.
건물의 외관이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인데요. 그레이 색상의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붕은 컬러 강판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 색상은요, 이렇게 그레이 색상도 있지만 저기 뒤쪽으로 보시면요, 붉은 색상이 감도는 파벽돌 마감되어 있는 건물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선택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직은 여덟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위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앞쪽으로는 포치 구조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눈비를 바로 맞는 형태가 아니고요. 현관문은 아주 묵직한 단열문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단열 방음 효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양해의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전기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약간은 어둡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전실의 면적 아담합니다. 아래쪽으로는 그레이 색상의 무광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면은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요, 신발장 네 칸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스타일 체크를 위한 거울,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 띄움 시공의 목이 굉장히 긴 신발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형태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실 때는요, 아주 널찍하게 여닫이 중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큰 짐 들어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폭이 굉장히 좋고요. 안쪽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투명 유리에 철제 프레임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실 때도 보시면 여기 아래쪽으로 이렇게 단차가 있기 때문에요, 먼지가 바로 유입되지 않고 그리고 벌레 같은 것도 조금 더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널찍하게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아래 창고 공간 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이 하나, 공용 욕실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저는 거실부터 볼 건데요. 앞쪽으로 보시면 널찍하게 전창 구조죠. 이 플러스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에 특히 신경을 쓰셨고요. 바깥쪽 마당이 훤히 내다보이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고요. 요 옆으로 들어오시는 길에 보실 수가 있는데 픽스창이 이렇게 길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화이트 색상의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 돌아보시면요, 아, 너무 아쉽다. 여기 없고 전등이 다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너무 좋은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바닥으로는요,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장 마감에 강마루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 면적은요, 우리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좁지 않습니다. 어른 둘, 아이 둘 하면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자녀 세대 여덟 세대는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세대보다요, 다섯 평이 더 커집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리는 이 주택은 오십오 평짜리 주택입니다. 저희는 육십 평대를 선택하실 수가 있죠. 거실 부분의 층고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어서 대면형 주방을 볼 텐데요. 주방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여기 사 인 가족 식사하시기에 전혀 무리 없죠. 제가 봤을 때는 식탁을 따로 설치하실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도 이렇게 의자를 넣으시기에 편리한 구조고요. 여기 뒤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사실 이 앞에 일자 싱크대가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동선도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음식하면서 식탁 자리와 동선이 겹칠 일이 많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여기 식탁 자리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요 바로 앞으로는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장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까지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앞쪽으로 보시면요, 환기창 굉장히 널찍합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백조의 싱크볼이 아주 와이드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조 대리석 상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인덕션이 들어올 자리, 그리고 위쪽으로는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도 이렇게 여유가 더 있기 때문에 뭐 주방 가전 올리실 거 많잖아요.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요, 양문형 냉장고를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들어가실 때는 이렇게 포켓 도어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수납장이 두 칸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납 이용하시고, 여기는 냉장고가 한 대 더 들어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 이쪽으로 냉장고 넣고도 여기 앞에 공간이 조금 더 남죠. 그리고 세탁기 자리 또 봐야겠죠? 옆쪽으로 보시면요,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는 아무래도 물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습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냉장고 쪽으로는요, 건식 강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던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그러면 건너편으로 방과 공용 욕실 살펴볼게요. 복도는 약 일 미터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보시면요, 여기는 계단실 아래 창고 공간인데 창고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지금 높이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오, 이렇게 한 번 더 꺾여 있어요. 여기까지. 지금 조금 어두우시겠지만 이렇게 계단실 밑에요, 공간의 여유가 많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낮지만 여기까지 오시면 예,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건너편으로 일 층에 있는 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여기는 방의 면적이 다 좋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앞으로는 또 큼직하게 창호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벽면이 도장 마감이 아니고 벽지 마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강마루 마감은 동일하고요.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가득 채워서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도 부족함이 없는 면적입니다. 일 층의 방까지는 살펴봤습니다. 그럼 건너편에 있는 공용 욕실 살펴볼게요. 야, 전등이 안 나와서 너무 아쉽다. 네, 일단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죠. 앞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 보시면 이렇게 조적식 파티션 구조입니다. 안쪽으로는 깔끔해요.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의 원톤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건너편에 보시면 이렇게 음각의 선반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바스 제품 같은 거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옆으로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 변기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선반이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로 샴푸나 뭐 치약, 칫솔 다 올려두셔도 되겠습니다. 일 층의 공용 욕실까지 다 봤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너무 좋습니다. 일단 폭은 약 일 미터, 아주 널찍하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높이를 보시면 아주 완만합니다. 올라가실 때 무릎에 부담 전혀 없겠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다닐 때도 안전할 수 있도록 난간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시면 위쪽으로는요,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계단의 폭 다 좋죠? 이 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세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그리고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첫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볼게요. 들어가실 때 보시면 약간의 공용 부분이죠. 앞쪽으로는 보조 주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라면이나 커피 조리하시기에 좋겠고요. 방이 여기에 두 개, 이쪽으로 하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방의 면적 너무 좋아요. 진짜 좋죠. 퀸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오고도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 시공하셔도 아주 넉넉한 면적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면의 벽지 마감 동일하고요. 앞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이 층에 있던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맞은편으로 방 하나가 더 있는데요. 가기 전에 이쪽으로는 외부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적이 꽤 좋습니다. 사 인 티테이블 충분히 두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는 안전하게 난간 시공되어 있고 강한 유리, 투명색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포치 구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눈비를 바로 맞지 않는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비가 안쪽으로 들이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앞으로도 약 이 미터 정도의 폭이 있기 때문에 공간 꽤 좋습니다. 외부 발코니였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을 볼 텐데요. 두 번째 방이 너무 이뻐요. 여심 저격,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일단 방의 면적 너무 좋죠. 여기는 방의 면적이 작은 곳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동화 속에나 나올 법한 이렇게 지붕 형태를 잘 살린 창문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환기창 그리고 픽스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층고 한번 보세요. 이게 경사 지붕 형태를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요. 다락에 올라와 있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매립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숨은 공간이라고 하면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 건너편에 지금 다락이 이렇게 올려다 보이는 형태입니다. 다락에 우리 아이들이 놀고 있다고 하면요. 이렇게 아래 위로 소통을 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형태예요. 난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일단 층고가 높으니까 개방감 굉장히 좋네요. 그러면 다음 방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도요. 면적이 너무 좋아요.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 면적이 진짜 진짜 훌륭하죠. 이 면적이 끝이 아닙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이면으로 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좋고요. 층고 아주 좋습니다. 안쪽으로는요, 한철 옷 정도는 수납을 할 수 있는 약간의 드레스룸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가구를 짜두시면요, 데일리 룩 같은 거 충분히 보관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앞으로도 환기창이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고 이 옆에 방을 아이방으로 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었죠? 이 층에는 방이 총 세 개인 그런 형태입니다.
여기는 일 층에 있던 공용 욕실과 면적이 동일한데요. 공용 욕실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한 칸의 수납 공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위쪽에도요, 뭐 화장대로 써도 될 것 같고요. 약간의 수납 같은 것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음각의 선반 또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욕실은요, 면적은 일 층과 동일한데 타일 색상이 완전히 바뀌었죠. 블랙 색상이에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앞으로 보시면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욕조 있으면 굉장히 좋잖아요. 그 부분이 또 장점인 것 같고요. 앞으로는 환기창, 그리고 역시 여기도 음각의 선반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하실 때 바디 제품 이쪽으로 다 넣으시면 되겠어요. 도기 제품은 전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공용욕실까지 다 봤습니다. 마지막 공간입니다. 다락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실 때 역시나 계단의 높이, 폭 다 좋죠. 그리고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다락은요, 우리 아이들한테 최고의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어린 자녀분들이 없다 하면 멀티 공간, 영화관 느낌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고요. 여기는 지금 층고가 제가 백육십칠이에요. 백육십칠 정도. 그리고 저쪽으로는 장을 좀 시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이 훨씬 더 넓습니다. 여기는 딱 일 미터 육십칠 정도까지 나오고요. 안쪽으로는 수납장을 크게 짜면 되겠죠? 뭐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고 여기 위에 보시면 천창이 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기에서 놀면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다락 공간도요, 면적이 꽤 좋았습니다. 바꾼 지붕 형태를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 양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을 짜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남는 가운데 공간을 활용을 해서 아이들 놀이방 또는 영화관으로 만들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아직 마감이 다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은 아쉬웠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촬영을 했던 이유, 입지가 너무너무 좋았던 곳이죠. 여러분들은 꼭 그 부분을 기억하셔서요, 빠르게 나오셔서 답사를 하시고 원하시는 위치를 선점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주택은 이천시 송정동에 위치한 곳입니다. 상권 너무너무 좋고요. 아까 제가 입지 설명하면서 말씀 안 드렸지만 도보로 약 이 분 정도만 걸어 나가시면 식자재 마트 굉장히 큽니다. 식자재 마트 이용하시기에도 좋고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너무 가까워요. 아파트 상권 정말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주택 궁금하다, 답사를 원하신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는 이 현장이 다 마감되고 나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여기 봐. 오, 되게 독특한데? 우리 아이들 너 빨리 앉아? 그만하라고. 공부 그만하라고. 공부하지 마. 놀아. 어때? 나 좋은 엄마 같았지? 공부하지 마. 놀으라고. 너희에겐 놀 권리가 있어. 하지 마 공부.